네.
총, 총 뭐 드셨어요? 필요한 거 있으세요?
저 에이케이랑
네.
이거 벡터요. 근데 저 저거 좋아해요.
벡터. 네.
그 엠포죠? 걔 이름이 뭐니? 엠포.
엠포.
네.
어, 저 엠포인데 지금.
바꾸실?
네, 바꿔드릴게요.
아니에요. 뭘 또 바꿔요.
아, 괜, 괜찮긴 한, 괜, <laughs>
사람, 사람 염치 없는 사람 만들지 마세요.
아, 괜찮은데.
그럼
근데 방금, 네.
네, 일로 오세요.
네. 이따가 이거 파츠 좀 붙여가지고 드릴게요.
네네. 네네. 밀당하세요?
방금 근데 차 소리 하나 들렸던 것 같은데.
전 귀가 안 좋아서 잘 안 들려요.
대략, <laughs> 대략 지금 핑 찍어놓은 쪽으로 아까 차 지나가는 소리 났었거든요.
아, 없기. 송중기랑 한다고 생각하세요. 송혜교가 있는데 송중기에게는? 일단 레닷 하나 남아요. 주슴.
네. 어, 감사합니다.
준다고 안 했는데?
아, 진짜요? 아, 남는다 해서 주신다는 줄 알았지.
남아서 버릴라 그랬는데?
엠포랑.
그대들에게 구독을 명한다! 봉인 해제! 애비야, 국이 짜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소리 좀 작으시네요.
어, 안녕하세요.
목소리 좀 키워주세요.
아, 제 목소리 작으세요?
네.
네, 지금
이거 얼마짜리냐?
지금은 어떠세요?
공짜예요. 근데 좀 작아요.
아, 그래요?
많이 작은데.
지금은요?
커요. 지금 딱 좋아요.
커요?
괜찮아요.
아, 좋아요. 오, 부동산 잘하신다.
제가 좀 해요.
<laughs> 방송하시는 분 같은데.
어떻게 투자, 투자 좀 하실래요?
아, 예. 돈 좀 모으고요.
네네.
예.
어, 방송 안 해요. 사실 했다가 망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그, 잘하실 것 같은데.
안 들어와서. 세 명 보더라고요.
<laughs> 아, 속상해.
엄마, 아빠, 저.
<laughs>
나는 저런 sweet한 남자가 좋대. 그치? 우리 여성분들은 공감하십니다. 공감해주는 남자가 참 좋거든. 그, 어, 내가 있잖아. 오늘, 응?
아, 근데 방송하실 정도면은 어느 정도 잘 하시나 봐요.
부장한테. 네? 어떤 거요?
방송하실 정도, 방송하실 정도면 어느 정도 좀 잘 하시나 봐요.
네. 아니요, 못하는 컨셉이었어요.
<laughs> 조준경이 하나도 안 나오네.
저 입에 있는데.
아, 아유, 괜찮습니다. 총, 총 뭐 드셨어요?
네.
필요한 거 있으세요?
저 에이케이랑
네.
이거 벡터요. 근데 저 저거 좋아해요.
벡터. 네.
그, 걔 이름이 뭐니? 엠포.
엠포.
네.
어, 저 엠포인데 지금.
바꾸실?
네, 바꿔드릴게요.
아니에요. 뭘 또 바꿔요.
아, 괜, 괜찮긴 한, 괜, <laughs>
사람, 사람 염치 없는 사람 만들지 마세요. 엠포죠!
아, 괜찮은데.
그럼,
네, 방금, 네.
네, 일로 오세요.
네. 이따가 이거 파츠 좀 붙여가지고 드릴게요.
네네. 네네. 밀당하세요?
방금 근데 차 소리 하나 들렸던 것 같은데.
전 귀가 안 좋아서 잘 안 들려요.
대략, <laughs> 대략 지금 핑 찍어놓은 쪽으로 아까 차 지나가는 소리 났었거든요.
아, 오케이. 송중기랑 한다고 생각하세요. 송혜교가 있는데? 송중기에게는? 송중기에겐 송혜교가 있는데 나 따위가? 나 원래 송중기 되게 좋아했는데. 일단 레닷 하나 남아요. 주슴.
네. 어, 감사합니다.
준다고 안 했는데?
아, 진짜요? 아, 남는다 해서 주신다는 줄 알았지.
남아서 버릴라 그랬는데?
엠포랑, <laughs> 엠포랑 바꿔요, 엠포랑.
아, 오케이. <laughs> 엠포랑 막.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네.
집에는 없어요? 컴퓨터?
어떤 거요? 컴퓨터요?
네.
네, 집이, 집에 없어요.
집이 없어요?
살려고 했는데. 아니, 아니, 무슨 소리예요.
집이 없다고 하셨어요.
집은 있는데.
아, 네, 오케이.
아니, 아니. 잘못 알아들으신 거예요.
집이 없다는 줄. <laughs> 아, 오케이.
당황했네.
아, 집이 없을 수도 있죠.
아, 그쵸, 그쵸. 그렇긴 한데.
전, 전 이해해요.
네. 이쪽, 이쪽?
어, 여기 스카.
오, 다 찾아주셨어. 저는 뭘 드려야 도움이 될까요?
당신의 마음.
에미사. <laughs>
어, 자리 바뀜. 아, 이거 서버니다. 이거.
아, 바로 가야겠다.
가, 바로 가요. 서버니 안에 들어가실 아니면 여기 중앙 가실.
여기? 주유소?
주유소 가요.
주유소 갈래요? 여기가 주유소 맞나?
주유소 go go. Go go. 주유소 맞아요. 고고고고고고.
바로 고.
바로 go go go.
어, 이번 건 느낌이 좋은데?
말투도 비슷하다고? 혜안님 같다고?
근데 제가 이렇게 파밍이 잘 된 날은 항상 빨리 죽더라고요.
어, 괜찮아요. 저도 그래. 저기 창고 가는 애 있어요. 하나. 창고 쪽으로 가는 애 하나.
오케이.
가요.
누구 쐈어요?
저기 저기 판잣집에 한 명 있어요.
아, 오케이.
저 저기 판잣집 이백삼십오 방향.
아, 네네.
네. 근데 가, 일단 우리 가죠 그냥.
갈까요? 네.
자리 잡으러 가죠.
사람들 다.
아, 저기 보급 떨어진다.
어, 보급!
<laughs> 먹으러 가요?
안 되겠는데, 이거? 먹, 먹어도 되고요.
<laughs> 그죠?
근데 물인데, 저거?
아니, 저 바다, 바다다.
어, 물이야.
바다 보급이다.
아니면 보트 끌고 바다에서 어와둥둥 해도 되는데.
<laughs> 아니야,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쯤?
아, 여기 오토바이 뒤집혀 있다. 이 주변에 있을, 아, 저기, 저기 보이죠?
앞에, 앞에 차. 어, 앞에 차.
보트, 보트, 보트.
앞에 차. 아, 봤어, 봤어, 봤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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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돌 쪽으로, 그냥 돌, 돌, 돌에. 돌에 해주세요.
여기.
아, 저 쓰러졌어.
어,
금방 가요.
뒤에서도 쏘네. 아, 큰일 났네.
아, 뒤에.
안 돼.
아이고.
아! 같이 죽었어.
아이고.
결국.